일단 처음이고 새로운 경기장에서 새로운 분위기에 하다 보니까 재밌더라고요. 이런 분위기가 저한테 타구도 오고 출루도 하고 해서 뭐 아쉬운 점은 있지만 그래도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. 보통 스프링 캠프나 시범 경기 이럴 때는 약간 기회 주는 사람들 나가다 보니까 나갈 것 같긴 했는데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아,
일단 그래도 경기는 결과가 중요하니까 첫 타석이 중요한 상황이었는데 그래도 득점권이었는데 그거를 살리지 못한 게 아쉬웠는데 그래도 두 번째 타석에 집중하는 부분이 나쁘진 않게 된 것 같아서 그나마 다행인 것 같습니다.
네.
무조건 희생플라이라도 쳐야겠다 했는데 <laughs> 그게 안 돼서 좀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. 각이 좀 빠르게 꺾인다 해야 되나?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. 삼진이나 아웃을 잡았을 때 내야수들끼리 공을 던지고 이런 거 음. 그런 부분에서 차이점이 있다 보니까 약간 이렇게 어리, 어리둥절하고 했지 긴장감은 크게 없었던 것 같아요. 좀 다르더라고요. <laughs> 원래 한국은 이렇게 슉 그냥 순서대로 짜라락 했는데 여기는 이렇게 갔다가 다시 절로 가니까 <laughs> 좀 헷갈렸던 것 같습니다.
음,
한국에서 그냥 간단하게 그냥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하거나 여기는 I got it이라고 하, 하라고 하더라고요.
음,
그래서 그렇게 했습니다. 아니 몰랐어요. 몰랐는데 갑자기 어떤 선수가 이렇게 뭐 하는 거예요.
네, 네,
그래서 이렇게 뭐 불러달라는 줄 알고 이렇게 했더니 저라고 하더라고요.
네, 네.
<laughs> 누구시지 하고 가는데
<laughs> 누구시지?
딕슨 마차도 선수가 있어서 엄청 놀랐습니다.
아, 네.
수비를 워낙 잘하니까 많이 대화를 나눴었는데 축하한다는 말을 해주셔서 감사하다고 하고 응원을 하는 한마디 덕담 정도 나눴습니다.
네.
네, 오늘 뭐 첫 경기 뭐 아쉬운 점이 있었으니까 아쉬운 점 잘 생각해서 잘 해내야 될 것 같습니다.
몇 점 줄 수 있을 것 같아요, 오늘?
오늘, 네.
오늘요? 오늘은 빵점이죠 뭐. 원래 아쉬운 게 있으면 전 빵점을 주기 때문에.
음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Thank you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